지금 걷다가 버섯을 발견했거든요. 근데 버섯이 누가 딴 건지 이렇게 막 다 뜯어져 있어요. 이렇게. 근데 제가 이 버섯을 보니까 이름이 궁금한 거예요. 이름도 궁금하고 먹을 수 있는 버섯인지도 궁금하고, 어? 이건 안 뜯어져 있다. 대박. 아, 이것도 안 뜯어져 있구나. 근데 여기 옆에 보면은 누가 장난으로 뜯은 건지 뜯겨져 있어요. 궁금한 거는 이 버섯 이름은 뭔지, 그리고 먹을 수 있는 버섯인지 궁금합니다. 아시는 분 댓글로 남겨주세요.